연락이 너무 많이 오는데요. 미용실 갔는데 애들이 어떻게 된 거예요? 안녕하세요도 없었어요 오늘. 단체 카톡 다 그네요. 지금 모든 단체 카톡 내가 무음 처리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대답을 안 하고 있었어. 몇백 개 다 대화가 막 강남 맞아? 강남 갔는데? 야, 뭐 가만히 가만히 있었는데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는지. 내가 굳이 또 여기서 나 아닌데 이것도 웃기고 사실은 인스타에 인스타에 내가 아 그거 저 아니에요도 웃기고.
그래서 그분이 누구신데요?
그래서 오늘 불렀습니다. 저기요. <laughs> 야,
본인
야, 옆모습 살짝 보여주세요. <laughs> 이분도 바쁜데 제가 겨우겨우 찾아서 예, 모셨습니다. 마스크 벗어주시고 예.
아, 네.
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안녕하십니까. 네. 동네친구 강나미 구독자 여러분. <laughs> 그 이제 또 저희 이상아 씨 담당하고 있는 황연준입니다.
예, 야, 실장님입니다. 매니저 실장님. 예, 저랑도 사실은 오래됐고요. 예, 오래됐는데 어이없어서 얘한테도 처음에는 전화 안 했어요. 근데 너무 많이 연락이 오니까 얘한테 전화했더니 형! 어떡해요? <laughs> 이런 상황이었습니다. 저 옆에 아니 다르지 않나?
아, 저는 처음엔 그냥 아, 뭐 이러다 말겠지 했는데 이제 친척들까지 연락이 오니까.
그지?
예. 그래가지고 이제
진짜 가, 사람들은 넌 줄 알아? 네 주변 사람들.
전 알죠. 근데 딱 봐도 넌데 왜.
아니 너도 가, 저도 갈라 그랬는데 일 때문에 그죠? 못 가서 가지고 했는데 김연아 씨 결혼식 어땠어? <laughs>
어, 디즈니 공주님인 줄 알았어.
아 진짜?
어, 맞아요, 맞아요.
이 크리스탈 왔다는데?
같이 옆에서.
아 같이 있었어?
네, 같이 있었어요.
아 성화 씨랑 크리스탈 씨.
네, 상아 누나 옆에. 네, 같은 테이블에 있었죠.
아 그래 진짜?
네.
밥은 뭐 나왔어?
뭐 스테이크도 나오고.
응.
근데 전 또 조금 먹었죠.
왜?
또 옆에 또 크리스탈도 있고.
뭔 상관이야 지금. <laughs> 지금도 연락 계속 와요 지금. 지하철 친구 승리 뭔 일, 뭔 일이 있는 거 아니야?
<laughs> 뭐예요, 쟤?
저 요즘 뭐 이제 상아 누나 상아 누나 아니 양쪽에서 자꾸 힘든 얘기를 나한테 하니까 상아 누나 나한테 힘든 얘기, 형은 또 나한테 힘든 얘기, 난 또 비밀을 지켜야 되니까.
하고 모든 것을 모든 것을 알고 있는.
어, 저 혼자 다 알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네.
예, 몇 년 됐지?
거의 이제 사, 오 년 됐죠, 거의.
진짜?
네.
모든 것을 아네?
모든 것을 알죠. 제 입을 조용.
너는 오래됐잖아, 상화가.
음.
그럼 상화가 어떤 사람인지 한번 얘기해줘. 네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.
아, 일단 상아 누나가 살짝 겉으로 보면 되게 약간 세 보이잖아요. 근데 이제 속이 되게 어리니까 그 이제 자기 사람들한테 너무 잘해주고 진짜 잘 챙겨주죠. 물론 형도 그렇고.
우리, 우리한테 세뇌 많이 당했어 지금, 그치? 어.
최근에 강남님한테 좀 섭섭한 일이 있으셨다고.
아, 또 최근에 아마 이건 또 지금 뭐 아마 또 편집해달라고 할 수도 있는데, 아, 또 제가 또 이제
어? 뭐? 뭔데? 아무튼 뭐 가만히 있어도 이쇼 시켜줘서 너무 고맙고, 어, 나 대신에 또 김연아 씨 결혼식 가지고 하니까 너무 고맙고 하니까 밥이나 먹자.
아, 제가 늘 감사드리죠, 형님. 뭐, 형 출연료 있어요, 여기?
응? 출연료?
네. <laughs> 아니 뭐 출연료.
출연료 상화가 챙겨줄걸?
아, 그래요? 아, 나 형이 챙겨줬으면 좋겠는데.
아, 아니 아니 상화가 챙겨줄 거야. 상화.
아, 그래요?
예, 이번에 아무튼 고마워요. 예. 컷.